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복각특집 4부의 마지막 편입니다. 방랑자 한번 더 해볼까 합니다. 이전에 방랑자 얼마 전에 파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했죠. 오늘은 좀 다른 파티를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방랑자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파루잔 없으면 못 쓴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리고 또 파루잔을 넣고 나서 파루잔 6돌인데 방랑자 시원찮아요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이게 그런데 사실 파루잔이 좋은 건 맞는데요. 이게 6돌에 치피 증가하는 거, 이것 때문에 아무래도 필수 서포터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방랑자가요, 이게 하이퍼 캐리를 하는 그러한 파티 조합을 짜는 것보다 사실 이게 명함이고 그 다음에 무기도 전무 아니면은 다른 명함 전무 정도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방랑자 한 명의 하이퍼 캐리보다는 조금 파티 조합과 시너지를 활용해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캐릭 하나가 명함 전무 등 캐릭 하나가 하이퍼 캐리 해가지고 나선 12층을 그냥 쉽게 뚫는다, 이런 캐릭은 사실 잘 없습니다. 전부 다 파티빨 이런 걸 봤죠. 최근에 나온 캐릭터들 한번 보면요, 딜러 중에 아라이탐 파티빨 진짜 심하게 받습니다. 얘 혼자서 뭔가 할 수가 없어요. 얘 혼자서 쓰면 되게 약한 편입니다. 두 번째로 닐루 당연히 파티가 중요하죠. 사이노 파티빨 많이 탑니다. 아라이탐이랑 사이노랑 파티가 비슷한데 요즘 백출이 나오면서 좀 파티가 바뀌었죠, 사이노가. 그런데 결국은 파티빨을 정말 많이 타고 버프빨을 정말 많이 타는 캐릭터들이, 죄송합니다. 파티빨과 버프빨을 진짜 많이 타는 캐릭터가 아라이탐이랑 사이노입니다. 예. 그게 타이나리도 마찬가지고요. 야라는 서브 딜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방랑자 혼자서 하이퍼 캐리를 주기에는요 조금 빡셉니다. 그거는 솔직히 풀돌 하신 분들이나 안 그래도 못해도 2돌 3돌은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방랑자 이렇게도 써도 된다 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종려 나히다 피슬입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사기 조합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백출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이거보다 사기 조합이 있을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요즘은 뭐 나야백이라든지 뭐 요런 것들로 좀 속성 딜러가 먹고 살기 좋은데, 사실 바람 딜러가 활용하기에 나야백은 안 좋죠. 그래가지고 요거 종려 나히다 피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종려 나히다 피슬의 파괴력에 그냥 방랑자가 살짝 올라탄 겁니다. 그냥 평타로 피슬 번개를 같이 쓰면서 뭐 그냥 쓰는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종려 E 깔고, 그 다음에 나히다 E 깔고, 궁 깔고, 피슬 E 깔고, 방랑자 궁 한번 때려주고 E 켜서 때리는 겁니다. 그냥. 예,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바람 속성이 풀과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뭐 금방 잡죠. 예. 나히다와 피슬의 시너지로 몹이 터지고, 그 다음에 방랑자는 방랑자 나름대로 잘 때리고, 그리고 이 조합이 원충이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제대로 치면은 방랑자 궁도 다 찰 거예요. 나히다도 궁이 안 찬 거 보면은 조금 몹을 너무 빨리 죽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거 잡아도 똑같습니다. 이 친구 잡을까요? 이 친구가 풀 내성이 높아도 때려볼만 합니다. 자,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자, 나히다 E 깔고, 종려 E 깔고, 피슬 E 깔고, 방랑자. 예, 뭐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 그냥. 예, 쳐주면은, 예, 뭐 이 친구가 움직여가지고, 아이고 끝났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예, 뭐 편하죠 이게. 예, 간단합니다. 보스 몹들을 이 정도로 잘 잡으니까 뭐 필드는 말할 것도 없겠죠. 사실 검증된 조합이죠. 예, 종라피 검증된 조합에 그냥 방랑자를 올라탄 겁니다. 방랑자 궁이 없어요. 그래도 뭐 상관 크게 없습니다. 종려 보호막, 나히다 EQ, 그 다음에 피슬 E, 그 다음에 방랑자. 방랑자가 패는 겁니다. 그냥 방랑자가 패면서 피슬이랑 나히다 E로 시너지를 내는 겁니다. 어마무시하죠. 예.
몹들이 순삭합니다. 그리고 뭐 필드야 사실 필드는 뭐 검증이 된 거잖아요. 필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종려를 쓰는 이유는요, 보호막이 필요합니다. 이게 방랑자가 보호막 없으면 약간 경직 저항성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종려, 그 다음에 나히다, 피슬 요렇게만 해도 죽어요. 피슬이 그냥 자동 공격을 해주네요. 예, 은신을 해도. 종려 이 깔고 기다려줍니다. 일어났죠. 나히다 이 깔고 피슬 이 깔고 방랑자. 예, 편하죠. 예, 필드는 뭐 말할 게 없습니다 사실. 예, 종려 이 깔고 또 기다려줍니다. 아이고야, 큰일 났다. 피슬 깔고 나히다 이 깔고 그냥 치면은 끝이 나는 겁니다. 예. 이게 너무 쉽고 간단한 조합이라서요. 뭘 해도 강력합니다. 이 깔고 피슬 궁 깔고 종려 이 깔고 그냥 방랑자가 이 안 켜고 때려도 사실 겁나 세거든요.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뭘 더 보여드려야 되나? 사실 너무 확실하게 강력하게 검증된 조합이라서요. 이거 사라진 거 좀 아쉽네요. 6,000점짜리. 나선 12층이 지금 현재 교보제로서의 맛이 없어가지고 꼭두가시 검기도 한번 잡아볼까요? 보스몹이랑 보스몹은 그냥 한번 다 잡아봅시다. 예.
약간 방랑자가 하이퍼 캐리 한다는 느낌보다는 고루고루 나눠가지고 쓰는 그런 느낌입니다. 꼭 파루잔을 써서 방랑자에게 몰빵을 안 해도 방랑자의 그 스킬 구성만으로 충분히 칠 수 있다. 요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아이고야. 종려로 공 쓰려고 그랬는데. 예, 이런 식으로, 예, 방랑자, 와, 잘 치죠. 이거는 나히다가 센 거 아닌가요? 예, 맞아요. 예, 나히다 센 거 맞아요. 근데 파티 조합을 이용을 하는 거죠, 결국은. 방랑자가 이렇게 때리면은 피슬 오즈가 침을 계속 뱉어요. 평타에 따라서 침을 뱉는 육돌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피슬과 반응하는 나히다, 그리고 종려의 보호막과 내성각 해가지고 굉장한 시너지를 내는 겁니다. 예. 요렇게 해서 파티 하나 이야기를 드렸고요. 다른 파티를 또 한번 볼까요? 저번에 했던 겁니다. 그냥 정석적인 건데요. 토마, 베넷, 야란 어디 갔니? 야란, 방랑자. 이 조합도 좋습니다. 이게 잠깐만요. 이게 토마 궁이, 아, 토마 이게 딜, 토마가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보시면은 보호막 개수는 HP고요. 딜 개수는 공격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토마를 애매하게 세팅을 하면은 쉴드는 쉴드대로 쓰레기고 딜은 딜대로 안 나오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제가 어떤 식으로 줬냐 하면은 HP와 원충을 좀 같이 챙겨줬어요. 그냥 궁만 쓸 수 있게. 성경물을 보면은 HP, HP, HP를 가면서 부업으로 원충이 실린 것들의 짬통을 만들어 봤어요. 이거 치피 27%가 아니라 원충 27%예요. 여기에다가 HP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토마가 보호막이 나름 단단해집니다. 거기다가 토마 보호막도 갱신형이기 때문에 이게 쓸만하거든요. 거기에다가 베넷 말할 거 없죠. 야란 확실한 서브 딜러죠. 요 시너지로 조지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잠깐 설명을 빼먹었는데 방랑자 같은 경우에 특성에 번개를 확산시키면은 원충 회복이 있고요. 불원소를 확산시키면 공격력 30%가 있고요. 물원소를 확산시키면 부유력이 증가해요. 이러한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원소를 잘 활용해야 되는 건데요. 일단 토마 베넷이 들어간다면요, 거의 확실하게 불 확산은 되거든요. 그래서 공격력 30%를 먹고 들어가고 여기에 야란까지 끼워가지고 물 확산이 되면은 좀 더 오래 치겠죠. 근데 막 크게 의미는 없긴 해요. 자, 그러면은 다른 보스몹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역시 보스몹 맛집은 수메르죠. 이거 토마 이 한 방 때리면 되니까 그냥 여기에서 충전 한번 해서 그렇게 가겠습니다. 방랑자 궁이 없어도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 궁 쓰고 이 쓰고 베넷 궁 쓰고 이 쓰고 야란 궁 쓰고 이 한번 이 두 번 쓰고 방랑자. 예, 야란 궁이랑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예, 몹을 잘 팹니다. 기가 막히죠. 예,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거 말고도 뭐 많죠, 솔직히 말해가지고. 원충 좀 시킬게요, 여기서. 야란이 사실 지금 제가 평소에 테스트할 땐 종마라를 껴주는데 오늘 약수를 꼈습니다. 예. 하이퍼 캐리가 아닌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야란이 약수를 끼면 좀 괴랄합니다, 솔직히. 예. 여기 보스몹 한번 잡아볼게요.
예, 지금 5시 30분인데 밖에서 이상한 애들이 술 먹고 소리를 지르고 있네요. 예, 왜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얌전히 술 먹지. 예, 왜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는지 알 수가 없네요. 이게 여기에 파루잔을 넣으면은 방랑자 하이퍼캐리인데 사실 옳지가 않죠. 예. 이게 토마가 그리고 별자리에 6도를 하면요, 일반 강공격이 증가를 해요. 갱신할 때마다. 그래서 이게 괜찮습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딜 자체가 종려한테 막 엄청 많이 밀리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예. 자, 토마 궁, 이 베넷 궁, 이 한번 깔고 야란 이 한번 두 번, 그 다음에 방랑자 궁 때리고 있어가지고 치는 겁니다. 예. 예, 강력하죠. 예. 강력합니다. 오히려 아까 종려나히다 피슬 쓰는 것보다 평타 한 방 한 방이나 궁 한 방 한 방이 세죠. 베넷의 힘입니다. 예. 괜찮은 조합입니다. 이것도. 토마가 방랑자 한정에서 되게 괜찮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브론소가 확실하게 30%가 들어가고 베넷 공뻥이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야란 서브딜, 강력한 야란의 서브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약하고 싶어도 약하기 힘든 조합입니다. 예, 그리고 또 원총 한 번만 더 할게요. 원총 한 번 더 하고 검기만 잡으러 가봅시다. 예. 그냥 이 친구 잡을까요? 귀찮은데. 궁 깔고 이 깔고 베넷 궁 깔고 이 깔고 그냥 야란 궁 쓰고요. 이 한 번만 쓰고 그 다음에 아이고 방랑자 써서, 예, 이거 보호막이 계속 갱신이 되는 거거든요. 때리면은 이러면은 방랑자 한 방 한 방 딜이 겁나 아파요. 예, 이런 식으로 방랑자가 생각보다 셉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렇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 정도의 활용 파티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파루잔 없이.
자, 하이퍼 캐리형 방랑자가 아니어도요, 종려 나히다 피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미 검증된, 이미 검증이 된 사기 조합이에요. 종려 내성각, 나히다 서브딜, 피슬 서브딜 해가지고 나히다랑 피슬이랑 종려가 얘네들만으로도 괴랄하게 치는데, 여기에 방랑자가 딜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피슬의 그 번개딜을 유도하면서 그냥 굉장히 강력한 조합입니다. 예. 그 다음에 토마 베넷 야란 방랑자, 토마의 쉴드 플러스 6돌 버프 효과, 베넷의 공뻥 힐, 야란의 서브딜. 야란 버프는 피증이 있어요. 궁을 쓰면은 피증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야란이 좀 세다 씨다 씨다 하는 거예요. 예. 뭐 오늘은 대충 해가지고 요렇게 방랑자 파루잔 6돌이 아니어도 쓸만하다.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명함 전무 수준에서는 파루잔 6돌이 아니라 이렇게 쓰는 게 더 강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방랑자 그냥 괜히 명함 전무 혹은 명함 사성목이면서 계약하네 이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예. 파티 조합이 잘못된 겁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지금 현재 메타에서는 가무 이런 캐릭 나오기 힘들어요. 혼자 다 해먹는 캐릭. 파티빨도 좋은데 그냥 혼자서도 겁나 잘 치는 호두 이런 캐릭이 나오기 힘듭니다. 예. 아야카만 해도 파티빨 꽤 타잖아요. 유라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라이덴 당연히 많이 타죠.
혼자 고고하게 빛나는 건 사실 미코 정도인데, 미코도 사실 명함은 안 그렇잖아요. 6돌 되면 혼자 도도하게 빛나는 건 미코 정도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파티 조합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본인이 가진 풀에서. 예. 오늘은 방랑자 파루잔 없이 쓰는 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각 특집 4편은 다 했고, 이제 다음은 뭘 할지 또 고민을 하겠습니다. 복각 특집에서 행복했습니다. 아이디어를 안 짜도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픽업 남은 일정이 이제 6일 정도, 일주일 정도인데요. 만약에 여기에서 원하시는 걸 못 뽑으셨다면은 뽑으실 수 있도록 기원해드립니다. 예, 기도해드립니다. BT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